홀리라이트 오 유월호 오늘은 산마루 영성 코너입니다. 이주연 목사님의 하루의 시작을 무릎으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에 창조의 첫 아침처럼 기쁨과 감사와 경의로 맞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오지 않을 하루가 하나님의 선물로 온 것입니다. 그러니 일생에 처음 맞는 날처럼 창조의 첫 날처럼 맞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억은 어제에 이어 오늘로 이어지는 것이지만 물리적으로나 영적으로는 처음 맞이하는 순간이며 새 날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창조의 첫 아침처럼 기쁨과 감사와 경의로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하루의 시작을 무릎으로 하십시오. 눈을 뜨면 곧바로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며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깊은 호흡과 몸풀기를 하며 하루 시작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깊은 숨을 이루고 몸을 푸는 수련법은 각자 나름대로 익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일정량 읽고 묵상하시고 마지막에 주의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생활의 리듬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 많은 영감을 받게 될 것입니다.